피아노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방송에 오셔서 많이 물어보세요. 피아노 독학으로 하면 안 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요즘 인터넷으로 나온 막 그런 강연들이 많아가지고 독학으로 할 수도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독학을 좀 반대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제가 뭐 학원에 이익이 있고 이런 것, 제가 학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학원에 뭔가 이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진짜 좋은 지적이에요. 피아노 칠 때 자세가 안 좋으면, 손가락 자세가 안 좋고 위치 뭐 이게 안 좋으면 오래 쳐면 오래 아니 오래 안 쳐도 손목이 아프고 손가락이 아파요. 그래서 피아노 처음 배울 때 이제 여러분들 어렸을 때 학원 다닐 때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을 거예요. 뭐 이렇게 계란 잡듯이 하라 이러면서 막 이러고, 기억나요? 다니신 분들은 기억날 수도 있겠다. 뭐 계란을 움켜쥔 듯 손을 모으고 이렇게 피아노를 치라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죠. 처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렇게 뭐 있어 있어요. 이렇게 뭐 동그란 거 쥐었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 손목을 계속 고정시키라고 피아노 칠 때 막 그래서 막 손목 때리고 막 피아노 선생님이 그랬단 말이에요. 나도 되게 많이 맞았어요. 그래서 되게 싫어했고 막 아무튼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. 그 이게 왜 중요해? 이게 왜, 왜 중요하냐면 이게 자세가 괜찮아야 이게 힘이 여기 안 들어가요. 그 그러니까 손이 안 아파요. 오래 칠 수 있는 거죠. 피아노 오래 치려면 손이 안 아파야 되는데 자세가 안 바르면 손가락 조금만 쳐도 손이 아프고 뭐 이 손목도 아프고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 자세가 중요합니다. 자세는 근데 피아노 비단 비, 피아노뿐만 아니고 모든 게 다 중요한 것 같아. 멋이 중요해요. 보통 우리 스포츠, 저는 이제 운동을 잘 못합니다만 운동을 할 때도 자세가 예쁘면 자세가 예쁘면 잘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농구를 잘하는 친구들 보세요. 보면 이게 슈, 이게 딱 슛을 하는 이런 자세가 굉장히 예쁠 거예요. 궤적도 되게 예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슈, 딱 보면 그냥 축 이제 그 농구 잘할 것 같은 애들은 이 슛 자세가 되게 예뻐요. 딱 그리고 그리고 진짜 잘해. 자세가 이상하면서 골을 잘 넣는 애가 없습니다. 자세가 중요해요. 운동이든 예술이든. 골프도 그렇잖아요. 제가 골프를 쳐본 적은 없는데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을 보면 이 자세가 되게 이 드라이브가 이렇게 허리가 휙 돌아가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. 예쁘고 자세가 발라야 잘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잘 배워야 돼요. 악기든 운동이든. 저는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운동은 잘 함, 자세가 좋아야 이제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피아노는 그래요. 예, 피아노는 저도 제가 잘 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느낀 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독학보다는 처음에는 학원이라든지 개인 교습으로라도 누군가에게, 사람에게 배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이후로, 그 이후로 이제 이제 뭐 혼자 하시든 악보를 읽을 줄 아시게 되셔서 악보를 사가지고 연습을 하시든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뭐든 기본기가 중요하죠. 맞아요. 할렘 블루스님의 말대로 기본기가 중요합니다. 뭐 기본기는 비단 공부도 중요하죠. 공부. 제가 공부를 못했는데요. 제가 공부를 왜 못했는지 아세요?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중학교 가서도 공부를 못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공부를 못하는 거죠. 아 근데 고등 저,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해야 그 기본기가 있어서 중학교 가면 그 초등학교의 기초가 중학교에서 또 이제 배울 때 들어가잖아요. 중학교 때 공부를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, 나 이제 중학교 올라갔으니까 이제 열심히 공부해야지 했는데 시-, 그 초등학교 때 우리가 공부한 걸 한 개도 모르니까 뭐 기초를 모르는 거지. 막 나누기 더하기 못하는데 중학교 수학을 어떻게 해요. 막 그런 개념이죠. 예, 어쨌든 기본이 중요하다는 좋은 교훈을 이렇게 또 남기고 갑니다. 여러분들 피아노는 독학보다는 네, 학원을 우선 다니셔서 기본기를 갖추신 후에 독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오늘의 Coldsheep의 띵언이었습니다.